차를 구입하려고 할부를 제가 한 세네 군데는 알아봤는데 거의 매달 한 번씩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신용등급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계속 거절이 돼서 포기를 하다가 우연하게 구 대표님하고 연락이 닿아서 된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집이 김포인데 김포에서 직장이 송도까지 대략 대중교통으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구입하게 되면은 출퇴근 시간도 반도 줄고 또 집에서 아이들하고도 더 놀 수 있고 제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자동차를 구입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신용중고차 구자설 대표입니다. 저희 업체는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문적으로 할부 승인과 차량 구매를 도와드리는 업체입니다. 네, 오늘 저희 업체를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께서는 신용이 일단은 10등급이시고요. 그 후로 이제 지금 회생 신청을 하고 회생 4회차 진행 중이시고요. 할부 승인을 원래 정말 신용이 안 좋으셔서 2천만 원 이상 나올 수가 없는 고객님이신데 차량 구매와 이전비까지, 차량 구매 비용과 이전비까지 해서 토탈 2,150 정도, 150에서 200 정도면은 구매 가능하셨었는데 이것도 여유자금까지 조금 원하신다 그래 하셔서 2,500까지 끌어내서 최대 300만 원 정도 여유자금 쓰실 수 있게끔 준비해 드렸습니다. 자, 고객님, 요거 18년식 지금 준비해 놓은 차량인데요. 2018년에 지금 모델은 여기 보시다시피 2.4 GDI 엔진이고 프리미엄 스페셜이라고 해갖고 2.4에서는 거의 풀옵션 최고 등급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지금 9만 킬로 탔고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도 없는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사진도 봤을 땐 차는 깨끗한 것 같은데 네네. 안에 뭐 시트나 밑에 바닥 이런 데가 깨끗한지 모르겠네.
이렇게 눈으로 봐도 뭐 흠집 나고 이런 건 없는데 그거는 실차를 보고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다 마음에 드시면 그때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 한번 올라가서 차를 보시자고요. 올라가시죠. 네. 외관 먼저 확인을 해 보시자고요. 문콕이 들어갔는지도 보이시고 이쪽도 한번 확인하시고요. 쭉 보시면 바디 깨끗하죠. 일단은 옆에 앉으시면 시동 한번 켜보고 테스트를 해보시자고요. 한번. 엔진 소리 조용하죠. 예, 지금 워낙 관리를 잘 하신 차 같아요. 안에도 그렇고 미션 자체도 좋고 9만 킬로, 물론 뭐 10만 킬로 전이라 미션 상태도 아직까지는 깨끗한 것 같아요. 한번 엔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내려서 엔진도 한번 보시자고요. 같이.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말씀드렸듯이 깨끗하고 깨끗하고 깨끗하네요. 예. 자, 차량은 확인됐고 이제 카센터를 가기 전에 고객님 그래도 시운전 한번 해보고 싶으시면 이거는 책임보험을 상품형 보험 들어와서 원하시면은 카센터 가는 길에 시운전까지 해보실 수 있는데 한번 직접 해보시겠어요?
운전을? 제가 그럼 해볼게요.
아, 그러실까요? 그러면은 운전하시고 한번 같이 가보시자고요. 자, 여기서 좌회전 하셔서 예, 기다리셨다가 고속주행은 고속도로 올라가서 해보는 게 맞고, 여기서는 정숙하게 주행하시면서 브레이크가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이런 거 테스트 하시고.
좌회전이요?
저기 그랜저,
시간 안 좋아지기 전에 H.
아, 그랜저 HG. 그 차하고 느낌이 어떠세요?
차보다 훨씬 좋아요.
그쵸? <laughs> 차가 정말 깨끗한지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그리고 계약을 진행을 도와드릴게요. 예.
여러 번 거절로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와서 차를 출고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솔직하게 의심도 했었는데 차를 출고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 잘 타도록 하겠습니다.